이른 아침, 화장실 문이 조용히 열리고 시어머니는 화장지를 한 장씩 뜯어 방바닥에 꽃잎처럼 흩뿌린다. 아내는 그 모습을 멀찍이 서서 지켜보다가 조용히 종이를 주워 담는다. 남편이 뒤에서 묻는다. 여보, 요양원 다시 생각해보면 어떨까? 아내는 대답 대신 종이를 쥐고 있던 손을 잠시 멈춘다. 표정에는 지침과 애정이 뒤섞여 있다. 아침 식탁, 해맑은 시어머니는 며느리를 바라보며 말한다. 미선아, 학교 안 가니? 아내는 잠시 멈칫하지만 이내 부드럽게 미소 짓는다. 네, 어머니. 오늘은 안 가는 날이에요. 남편은 마음이 불편하다. 그녀가 얼마나 더 이 역할을 견뎌낼지. 아내가 조용히 말한다. 이런 일이 하루에도 몇 번씩 반복돼. 근데 아직 큰 문제는 없어. 남편은 말없이 그녀의 손등을 바라본다. 작은 상처들로 거칠어진 손. 20년에 쉽지 않았던 시집살이가 고스란히 묻어있다. 늦은 오후, 시어머니는 며느리의 머리를 쓰다듬는다. 하루 중 드문 맑은 순간이 찾아온 것이다. 내가 참 고맙다. 너 아니었으면 내가 어디 기대고 살았겠니? 아내는 그 말에 얼어붙고 눈시울이 붉어진다. 남편은 그 모습을 뒤에서 바라보며 아주 작은 한숨을 내쉰다. 지금까지 아내가 견뎌온 시간이 그 짧은 말 한마디에 스르륵 녹는 듯하다. 그날 밤 부부는 거실불을 끄지 않은 채 앉아있다. 남편이 먼저 입을 연다. 많이 힘들지? 나도 어머니 뵈면 마음이 복잡해. 아내는 조용히 고개를 저으며 말한다. 나 조금만 더 해볼게. 지금 놓아드리면 나중에 내가 날 용서 못할 것 같아서. 남편은 아내의 손을 살며시 잡는다. 손이 따뜻해진다. 바닥에는 아직 정리되지 않은 휴지 조각 몇 개가 남아있다. 사람을 지킨다는 건 마음 한쪽을 계속 내어주는 일이다. 버티는 것이 아니라 사랑했던 시간을 놓지 않는 것. 오늘도 조용히 붙잡아주는 일이다. 아내는 마지막 휴지 조각을 주워 쓰레기통에 넣는다. 며느리의 눈빛에는 지침과 함께 여전히 남아있는 따뜻함이 있다. 며느리의 선택에 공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